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HLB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무슨 마음으로 제 영상을 찾아오셨는지 너무너무 잘 알 것 같습니다. 현재 FDA 문턱을 넘지 못하고 반려 통보를 받으면서 HLB 주가가 확실하게 내려앉고 있죠. 지금 현재 이제 등락률 상위 종목을 보면요. 하한가 종목들 보면 다 HLB 계열사인 거 보이시나요? 아, 이렇게 무너져도 되는 건지 많은 분들이 조금 착잡하실 것 같습니다. HLB 많은 분들이 지금 겁먹고 계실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카나리아 바이오 같은 종목, 예를 들어서 세종메디칼 같은 종목, 다 이런 종목들이 임상 반려로 인해서 주가가 완전히 빠그라져 버렸고 그로 인해서 거래 정지 먹고 바닥 구간에서 많은 분들이 물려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설마 HLB도 저꼬라지가 나는 건 아닌지 많은 분들이 조금 무섭기도 할 거고 착잡하고 빡치기도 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무슨 마음인지 너무너무 잘 알고 있어요. 너무 잘 오셨고요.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HLB 현실적으로 증권가에서 지금 현재 FDA 승인 받지 못한 걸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재기가 과연 가능할지 제가 냉정하게 증권가 빅데이터를 통해서 팩트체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급에 따른 주가 동향과 함께 당장 다음 주 우리 주주님들이 주말 동안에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좀 대비하실 수 있게 도움 드릴 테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더불어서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종목명 세 글자 HLB 문자 남겨주시면 긴급 매매 전략, 말 그대로 긴급 매매 전략 무료로 공유해 드릴게요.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거 지금 볼 필요가 없어. 봐봤자 뭐해. FDA 반려됐다, 이제 끝났다, 큰일 났다, 주주들이 뭐 원성한다. 자극적인 뉴스 기자 헤드라인만 보고 괜히 멘탈 깨지지 마시고 확실하게 우리 주주님들이 가져갈 수 있는 여의도 증권가 미공개 정보, 빅데이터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이 안에 담긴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깔끔하게 우리 주주님들이 챙겨가실 수 있게 제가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 두었거든요. 무료로 드리고 있는 정보니까 지금 모두가 벼랑 끝에 내몰려 있는 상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조금이라도 마음 편하게 대처하실 수 있게 챙겨가셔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전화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 알아요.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많은 브리핑 영상 중에 제 영상 또 찾아봐 주셨으니 우리 주주님들이 남부럽지 않은 정보력 챙겨가실 수 있게 도움 드리는 게 맞잖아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번 달도 추천 종목 챙겨 가셔야죠. 사실 4월 한 달 동안 우리 주주님들 수익보다는 손해를 더 많이 본 마음고생한 달이었을 거예요. 그런 시간을 딛고 새롭게 가정의 달에는 선물 같은 수익 가져가시라고 5월 최적의 추천 종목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거 하나만 알면 우리 주주님들 적어도 5월달 주식장에서 손가락 빨 일은 없겠다 싶을 정도로 전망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한 가지 종목 깔끔하게 한번 추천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사실 그래요. 리스크 없이 많은 돈을 번다. 사실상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딱 10만 원만 넣어놓고 100억 원을 벌기를 바랄 수는 없잖아요. 자, 그렇다고 high risk high return, 내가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넣어놓고 1억 원, 2억 원 벌기를 바란다. 그렇게 큰 목돈을 과감하게 그냥 버렸다 생각하고 없는 돈 셈치고 넣어 놓을 수 있는 그런 과감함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사실 많이 없어요. 결국에 지금 제 영상을 찾아오신 우리 개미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거. 모두가 그걸 바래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투자를 하고 내가 기분 좋을 만한 수익을 안전하게 보는 거, 그게 우리 주주님들이 주식에서 바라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런데 내가 감당할 만한 시드머니를 넣어놓고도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손해만 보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아, 나는 주식에서 한 번도 돈을 제대로 벌어본 적이 없어. 답답해 죽겠고 남들은 다 주식으로 수익 번다는데 나만 왜 이래? 하면서 마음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 기회에 주식에서 돈 버는 맛을 한번 들여보시라고 추천 종목 제가 코칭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 종목 살짝 한번 스포를 해드리자면 올 상반기 5월에서 6월 요 사이에 최소 5배 상승 시나리오, 500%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는 성장주가 되겠고요. 가장 중요한 거, 이제 막 매물대가 형성되기 시작했어요. 지금 여러분이 진입을 하면 최소한의 변수로 안전하게 노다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시나리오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단물 다 빠진 테마 아니야. 우리가 그냥 개나 소나 다 아는 뭐 AI 반도체, 뭐 리튬, 2차 전지 모두가 다 이미 먹고 떨어져 나간 단물 다 빠진 테마가 아니라 미공개 신규 테마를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만의 수익으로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우리 주주님들 처음 딱 받아봤을 때는 다 이렇게 바닥 구간만 기어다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시고 에게 아니 최비서님 추천 종목이라고 주셨는데 지금 이렇게 바닥 구간을 기어다니는 종목을 주시면 어떡합니까? 라고 저한테 따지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바닥 구간에 있을 때 매집을 해야 돈을 벌죠. 이미 올라가기 시작하면 늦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사실 그걸 좀 모르셔. 이미 반응이 오고 나면 늦는다니까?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똑똑하게 매집을 해놔야 이때 수익 구간을 보죠. 보세요. 이런 구간에서부터 거래량 막 터져주는 거 보이시죠? 이때부터 세력의 저점 매집은 시작이 되는 거고요. 개미들이 소외주라고 외면하기 시작할 때쯤에 슈팅 치면서 통수 치는 게 세력 시나리오잖아. 여러분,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미 물량까지 붙기 시작하면서 올라갈 때 그때 알면 늦어요. 여기서 어영부영 들어가 봤자 뭐하냐고. 수익 구간도 적고 물릴 확률도 너무너무 높습니다. 사실 지금 제가 예시로 드려드릴 레인보우 로보틱스 저점 대비 무려 700% 올라줬고요. RF쌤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 저점 대비 무려 얼마가 올랐어? 1500%, 15배가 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까지 예시로 한번 드려보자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 모멘텀 가면서도 변동성이 굉장히 컸죠. 그렇기 때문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해야 되는 거야. 왜? 여러분이 이런 데서 어영부영 올라간다는 소문 듣고 샀다고 칩시다. 이런 보합 구간 여러분 버틸 수 있으시겠어요? 절대 아니야. 소문 다 나고 나서 올라가기 시작할 때 중간중간에 꾸역꾸역 매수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중간중간 음봉 찍힐 때 손해보기 너무 좋고요. 소위 말해서 물리는 겁니다. 크리스탈 신소재 800원대, 1000원대에서 5000원대까지 무려 500에서 700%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리면 거래량이 터져줌에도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는 바닥 구간 종목 눈으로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거거든요. 아, 이럴 때 내가 저점 매집을 해야 상승 모멘텀 제대로 올라가기 시작할 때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거구나. 그걸 우리 주주님들이 좀 배워가셨으면 좋겠어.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절대 매매 강요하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 종목을 드리는 거지 이거 종목 드리면서 이거 무조건 사세요. 안 사면 큰일 납니다. 이거 안 사면 이거 혼나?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전적으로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어요. 여러분 돈이고요. 여러분 선택이니까 뭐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나서 뭐 나는 좀 안 땡긴다, 여러 가지 좀 걱정된다, 자금이 좀 부족하다 하면 안 사도 됩니다. 그런데 혹시 이제 매수를 하실 분들이시라면 시나리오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에서 사실 수익 제대로 한 번도 못 보신 주린이 분들도 계시고 요즘 같은 불경기에 주식장에서마저도 이리 치고 저리 치여서 손해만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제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숨통 튀었습니다. 그래도 최비서님 종목 하나만큼은 플러스 수익 보고 있습니다. 돈 자랑을 해주신단 말이야. 그럴 때마다 제가 너무너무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자랑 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추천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파일로 문자로 깔끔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010-5962-5239 여기로 돈줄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요즘 같은 힘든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 구원해줄 수 있는 돈줄 같은 종목 한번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HLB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FDA 문턱 넘지 못했다, 뭐 다한가다, 뭐 이제 끝났다, 뭐 여러 가지 말이 많습니다. HLB 지금 미국 식품의약국으로부터 이 간암 신약인 리보세라닙 그리고 캄렐리주맙 병용요법에 대한 품목 허가 신청에 대해서 반려를 받은 게 아니야. 문턱 못 넘은 거 아니고요. 보완 요구 서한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FDA에서 아, 나 너네 약물 절대 승인 못해. 이게 아니라 FDA 측에서 어떤 식으로 나온 거냐면 야, 너네 다 괜찮은데 이거랑 이거만 고치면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줄게 라고 지금 돌려보낸 거란 말이에요. 우리 주주님들 간암 신약에 대한 수정 보완을 한 뒤에 다시 제출하라는 의미고요. FDA 승인이 완전히 불발됐다. 이제 기회도 없이 빠그라졌다. 이런 얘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예단하기는 어렵지만 이 리보세라닙은 문제가 없었으나 이 항서제약의 캄렐리주맙 제조 공정을 FDA에 만족시키지 못한 것 같다고 지금 분석을 하고 있고요. 결국에는 우리 주주님들 HLB 그룹의 문제가 아니야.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자면 지금 FDA에다가 HLB 그룹이 어떤 식으로 품목 허가 신청을 냈냐면 HLB가 만든 리보세라닙과 항서제약이라는 기업이 만든 캄렐리주맙 이 두 가지를 같이 병용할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물어본 거란 말이야. 그런데 FDA 측에서는 야, 니네가 만든 리보세라닙은 문제가 없는데 항서제약이 만든 캄렐리주맙은 좀 그렇다 라고 지금 반려를 한 거란 말이야. 결국에는 HLB 입장에선 이거 우리 문제가 아니다. 항서제약과의 보완 사항을 빨리 협의를 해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다시 승인을 받겠다라는 포부를 밝히고 있습니다. 게다가 다른 적응증과 관련된 글로벌 임상 3상에도 속도를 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제발 자극적인 뉴스 기사에 흔들리지 마세요. 세상 다 끝난 것처럼 뭐 HLB그룹 다 한가 같다, 이제 끝났다. 굉장히 좀 공포스러운 뉴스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는데 우리 심야깨미님들 멘탈 털리기 딱 좋죠. 물론 HLB 계열사 지금 일시적으로 다 무너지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여러분 멘탈 털릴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FDA가 완전 빠그라졌다, 품목 허가 신청 그냥 개망했다, 이런 비관적인 시각은 좀 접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모두가 다 패닉하는 상황일수록 우리 주주님들 침착하게 과연 항서제약과의 보완 사항을 통해서 FDA 품목허가 재신청을 했을 때 반등 가능성을 보는 게 중요하지. 여러분, 주식할 때 제일 미련하고 멍청한 게 뭐냐면 하루 이틀 주가에 자꾸 목숨 걸고 화내는 거야. 여러분, 한값 떨어졌죠. 이미 떨어지고 날아간 비율 어떡할 거야. 여기에 목매고 짜증내고 있지 마시고요. 지금 현재 FDA 품목허가 신청? 아, 진짜 빠그라진 건가? 한번 알아보시고, 항서제약이 지금 현재 보완사항을 대비를 했을 때 FDA 재신청 과연 허가 가능성이 어떻게 되는지 리포트 먼저 확인하시고 마음 잡아가시는 게 중요하잖아. 그거 제가 도와드릴게요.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이번 FDA 승인 관련된 증권가 리포트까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확실하게 더 촘촘하게 정보의 빈틈을 채워가실 수 있게 도움 받아가실 수 있는 장중 실시간 정보 공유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보시다시피 여러분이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거든. 010-5962-5239 여기로 HLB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주식 파트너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혼자서 마음고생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 주주님들 아무런 정보도 없이 이게 맞나 저게 맞나 갈팡질팡 긴가민가 혼자서 도박처럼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친구한테도 심지어는 가족한테도 말 못할 돈 걱정 떠안고 끙끙 앓지 마시고 지금 이 짜증나고 속 터지는 이 시기를 함께 이겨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